상상을 뛰어넘는 사이즈, 믿기지 않는 정숙성, 그리고 제네시스가 새롭게 정의한 콤팩트 럭셔리 SUV의 기준. 오늘은 출시 전부터 엄청난 관심을 모았던 제네시스 GV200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작은 차체라고 해서 기대치를 낮췄다면 이 차는 여러분의 예상을 완전히 깨뜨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갓 나온 프리미엄 SUV가 어떤 감성을 보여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솔직하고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V200의 외관은 처음 보는 순간 아, 이건 제네시스다 라는 확신을 바로 주는 디자인 언어가 담겨 있습니다. 체급은 작지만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전면부 두 줄 헤드램프는 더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지며 미래적인 느낌을 극대화했고, crest 그릴은 GV 시리즈의 정체성을 이어가면서도 소형 SUV에 맞게 더욱 컴팩트하고 탄탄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측면부는 짧은 overhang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민첩한 인상을 주고, roofline은 쿠페형으로 살짝 떨어지며 젊고 스포티한 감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의 두 줄 tail lamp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멀리서 봐도 이건 프리미엄 SUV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전달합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체급을 뛰어넘는 주행 감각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제네시스는 GV200의 최신형 1.6 터보와 전동화 trim까지 옵션을 다양하게 구성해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1.6 터보는 일상 주행에서 부족함 없는 힘을 보여주며 저속부터 빠르게 치고 나가는 토크 반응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도심에서의 가속 반응이 매끄러우며 제네시스 특유의 조용하고 안정적인 엠버드 설계가 더해져 차급을 잊게 만드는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균형을 잡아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회전 구간에서도 차량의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전동화 모델은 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순간적인 가속력도 훨씬 강력해 도심 이동에서 큰 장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제네시스가 왜 고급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GV200은 작은 SUV임에도 불구하고 내부에서 느껴지는 여유감과 고급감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휘어져 있으며 그래픽과 반응 속도 모두 현존 최고 수준입니다.
공조 버튼은 물리와 터치가 적절히 조합되어 조작 편의성을 높였고 센터 콘솔의 크리스탈 다이얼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강화합니다. 시트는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러운 가죽과 정교한 스티치를 사용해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하며 1열의 착좌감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2열 공간도 생각보다 넓어 성인이 타기에도 충분한 legroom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선루프를 옵션으로 선택할 경우 개방감도 매우 좋습니다. 수납 공간의 구성도 실용적이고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사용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GV200의 사운드 시스템은 기존 제네시스의 고급 오디오 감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는 스피커 배치는 어느 자리에서 들어도 안정된 음향을 제공하며 전동화 모델에서는 더 고요한 환경에서 음악 감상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인포테인먼트는 무선 업데이트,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첨단 주행 보조 기능 등이 모두 포함돼 최신 프리미엄 SUV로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 모델 기준 약 3천만 원 후반대에서 시작해 옵션과 powertrain에 따라 4천만 원 후반대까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네시스 브랜드, 고급 실내, 정숙성, 최신 기술이 모두 들어간 SUV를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한 매력입니다. 특히 전동화 모델의 경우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큰 만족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제네시스 GV200은 소형 SUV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감성은 확실히 프리미엄이며 디자인, 주행, 정숙성, 기술 모든 면에서 동급 경쟁 모델들을 뛰어넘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작다고 가볍지 않다라는 말이 perfectly 어울리는 SUV. 작은 차를 찾으면서도 고급스러움과 품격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께 GV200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